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K평균 군집화라는 겁니다. 자, 군집 분석의 의미는 뭐냐면 이거예요. 어떤 데이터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이 예에서 여러분들이 이론 시간에 배웠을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이제 발전소인데 발전소가 스타일에 따라서 어떻게 구분이 되는지를 이렇게 그냥 찍어 놓은 겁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찍어 놓을 때 우리가 뭐 이런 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너랑 나랑 비슷한 사람이냐? 이걸 어떻게 측정할 거냐면 거리의 개념을 측정합니다. 거리. 거리의 개념인데 거리라는 게 조금 애매하죠. 그죠? 거리인데 여러분들이 여기 쭉 앉아 있잖아요. 쭉 앉아 있으면 각각의 그 개체들 간의 거리를 잴 때 그 다양한 요소를 가지고 잽니다. 뭐 성별이든 아니면 세일즈든 그 거리를 이용을 해서 얼마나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지를 이렇게 보는 개념이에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론 시간에 여러분들이 드렸던 것처럼 계층적이다 그러면은 1대1로 전부 다 거리를 계산해서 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K-mean 평균법이라는 게 있어요. K-mean 방법이 있는데 K-mean 방법은 뭐냐면 각각의 데이터에다가 임의의 기준점을 정해줍니다. 랜덤하게. 그리고 그거를 이용을 해서 계속 돌려주면서 찾아줘요. 그래서 hierarchical한 방법이라고 하는데 hierarchical한 방법은 일단 다 모든 데이터를 다 분류해 놓고 그거를 하나씩 두 개씩 묶어가면서 군집수를 계산해 주는 건데 데이터가 많으면 거의 힘듭니다. 그래서 많이 쓰는 방법은 대용량 우리가 쓰는 데이터 마이닝에서 쓰는 그 군집 분석 방법은 K-mean을 많이 써요. 그래서 K-mean 쓰는 방법에 대해서만 해보도록 하고요. 여기 나와 있는 뭐 이런 거리 방법도 거리를 측정하는 방법이 다양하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들을 이용해서 쓸 수 있다라는 것들이 있어요. 자, 그거는 넘어가도록 하고요. 우리 여기서 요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K-mean 평균 군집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tidyverse와 tidymodel 해서 두 개의 모델을 깔아서 라이브러리를 갖고 왔고요. 자, 요거는 유틸리티 전력회사에 대한 데이터를 갖고 오겠습니다. 먼저 갖고 와서 찍어주면 이렇게 데이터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리조나라는 전력회사에 fixed charge의 값하고 고정비죠. 고정비, 뭐 ROR 이런 것들을 쭉 해서 list up을 해놓은 겁니다. 예, 그래서 요걸 보시면 되고요. 요걸 가지고 우리가 비슷한 군집끼리 어떻게 묶일 건지를 한번 보는 건데 일단 그래프를 찍어보는 게 제일 좋겠죠. 그림을. 그래서 그림을 한번 먼저 찍어볼게요. 얘가.
데이터들을 쭉 나열했더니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자, 지금은 우리가 몇 개 안 되니까 이렇게 찍는데 보통 군집 분석할 때는 몇천 개, 몇만 개, 뭐 몇십만 개 이렇게 기본 데이터로 들어가거든요. 만약에 현대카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소비자로 분류되어 있는 소비자만 1,000만 명이 넘어가요. 그럼 걔를 분석하려고 그러면 1,000만 개를 이렇게 그래프로 찍으면 안 나오겠죠? 거의. 어쨌든 이렇게 작을 때는 눈으로 한번 이렇게 찍어보는 게 좋겠죠? 그래서 데이터가 아마 요렇게 요렇게 구분돼서 움직이는 것 같아요. 한 세 가지 정도로 대략. 그죠? 그러면은 K-mean 평균은 어떤 방법이냐면 내가 그룹 개수를 먼저 설정해 주는 거예요. 두 개다, 세 개다라고 가정하고 들어가서 분석을 하거든요. 그 방법을 쓰기 때문에 눈으로 딱 보고 한 세 개 정도면 적당할 것 같은데 라고 일단 이해를 하시고 이제 분석에 들어가면 좋겠죠. 자, 그래서 데이터 정규화 작업이 필요하다라고 한 건데 우리가 어떤 값의 거리를 잴 때는 데이터 단위가 있으면 안 되겠죠. 무슨 말이냐면은 태양하고의 거리하고 지구에서의 거리는 차원 자체가 틀려요. 그래서 그거를 표준화를 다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logistic 회귀 분석이라든가 그 수치형 데이터들을 이용하는 분석 방법들은 대부분 다 표준화를 시켜주고 이제 분석에 들어가야 돼요. 여기도 거리 재는 거예요. 거리는 원 데이터를 쓰면 값의 차이가 그러니까 큰 데이터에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그래서 다 표준화를 시켜주고 표준화에 따른 거리 측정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얘를 표준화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표준화를 시켰더니 값이 0에서 1 사이의 값으로 이렇게 나오죠. 다 변환돼서 표준화됐다라고 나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적화 군집수인데, 자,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두 개, 세 개, 원래는 이렇게 해야 돼요. 군집 두 개일 때 돌려주고, 세 개일 때 돌려주고, 네 개일 때 돌려주고 해서 계속 돌려주는 거예요. 내가 군집수를 한 몇 개까지 하겠다. 이런 방법을 우리가 heuristic하다고 얘기해요. 말하자면 한국말로 하면 노가다성 이런 방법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도 그거 말고 분석하는 이제 기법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비교해주는 방법이 있어요. 그 방법이 이제 여기부터 들어갑니다. 자, 요 방법이에요. 군집화를 하는데 그러지 말고, 야, 두 개부터 참 9개까지만 먼저 네가 알아서 해줘봐. 그리고 그 각각을 한번 비교해 줘봐. 이거예요. 그래서 군집 분석할 때 원래 하나씩 하나씩 하는데도 얘를 한번 돌려보는 겁니다. 언제까지? 9개에서 1개부터 9개까지. 한 개는 별 의미가 없죠? 두 개부터가 의미가 있는데 두 개부터 갑시다. 두 개부터.
군집이 하나라는 건 의미가 없잖아요. 군집 분석하는 의미가 없죠. 그래서 2개부터 9개로 가봅시다. 자, 이렇게 되고요. K-mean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실 사람들이 있을 텐데 요건 이미 데이터를 저장한 건데 얘를 가지고 한번 볼게요. 요것만. 자, 여기 보면 클러스터, 이게 클러스터 2개로 쪼갰을 때입니다. 당연히 2개니까 2라고 찍힌 게 2개 나와야 되죠? 그죠? 전체 데이터를 클러스터 2개로 쪼개라 그러면은 집단을 2개로 만든 겁니다. 그 값들이 집단 1번과 집단 2번, 1번 클러스터, 2번 클러스터에서 이렇게 값들이 표시된 거예요. 근데 이걸 우리가 9개까지 돌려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3번은 3개가 나와야 되고요. 4번은 4개가 나와야 되고 5는 5개가 나와야 되죠. 이런 식으로 요 안에 다 저장이 돼 있습니다. 요 안에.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저장을 해놓고 이제부터 여기부터가 이제 필요한 거예요. 자, 찍어봤어요. 찍어봤더니 어떻게 나오냐면은 이 값들에 요게 elbow chart라 그래서 요게 요 값이 오차 범위가 줄어드는 값이거든요. 계속 줄어드네요. 그죠? 그러면 실제적으로 딱 보면 여기 9개에서 고르면 되겠네요. 그죠? 근데 이 데이터가 20 몇 개뿐이 안 되거든요. 근데 9개까지 쪼개버리면 군집 분석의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이런 데이터들은 도움을 주는 거지 실제로 여기서 숫자적으로 자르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우리가 아까 전에 대충 눈에 봤을 때 한 3개 정도로 나누는 게 좋겠다라고 판단이 들었잖아요. 그래서 연구자의 의향대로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봤더니 많이 이제 내려가기는 할수록 내려가긴 하다. 이걸 봤는데 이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군집별 그래프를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요게 tidy model에서 나온 방법입니다. 자, X 표시가 돼 있죠. X 표시가 돼 있는 게 랜덤 시드를 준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평균 값이에요. 평균 값. 자, 그렇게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두 개로 찍었을 때, 세 개로 찍었을 때, 네 개로 찍었을 때, 요 값들에 대한 군집 분포 값들이 이렇게 나와요. 색깔이 같은 군집이에요. 요렇게 하나 묶이고, 요렇게 하나 묶이네요. 두 개로 나누면, 세 개로 나누면 요렇게 하나 묶이고요. 요렇게 하나 묶이고, 요렇게 묶이는데 잘 안 묶이기는 하네요. 그죠? 이게 데이터 군집이. 요거 두 개로만 봐서 그러네. 요거 두 개로만 봐서 그런 거니까. 요렇게 됐다라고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걸 가지고 군집 분석이 베스트 모델을 내가 이 중에서 세 개로 놓고 보겠다라고 이제 여기서부터 결정을 해서 돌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값들이 나오고요. 이 값들에 따라서 이걸 보고 싶은 거예요. 최종적으로는. 이게. 자, 그러면은 우리가 군집 분석을 쪼갠 이유는 뭐냐면 군집 간의 특성을 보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죠. 1번 군집의 특성, 빨간색의 군집의 특성이에요. 빨간색 군집은 뭐냐면은 cost가 중간 정도 되죠. 그런데 여기가 높네요. Fuel cost가 아주 높네요. 그죠? 그 다음에 factor가 두 번째로 높고요. 그러니까 1번 그룹의 특징은 얘가 높고 얘가 낮은 거죠. sales는 낮고, 즉 전체 매출액은 낮으면서 이 fuel cost하고 load factor가 아주 높은 그런 군집이다. 군집군이다 라는 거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거예요. 사람으로 따지면 남자이면서 서울에 거주하는 사람군, 뭐 이런 거죠. 이런 의미입니다. 자, 초록색은 요게 높네요. 그죠? 요게 높고 얘가 높은 거고요. 특히 cost는 아주 낮네요. cost가 낮다는 건 이제 비용이 낮은 그룹이죠. 아, 요런 그룹이 이제 매출액도 높게 나오고 막 이렇게 하겠죠. 요런, 이제 여기 있으면 2번 그룹이 보고 싶다 그러면 2번 그룹을 찾으면 되겠죠. 아까 전에 쭉 됐으니까. 그럼 전력회사 중에 어느 전력회사가 2번 그룹인지를 쭉 고르면 2번 그룹의 특징이 형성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3번 그룹은 전반적으로 무난하게 흘러 들어가는데 요거네요. fuel cost가 아주 낮은 그룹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cost는 높은 그룹이고, 뭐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 그룹이다. 군집 분석의 최종 목적은 이거예요. 이걸 보고 싶은 거예요. 이걸 봐서 각 군집의 특징들이 어떤 건지를 파악해서 우리가 그 군집의 특성을 이제 정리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소비자 같은 경우면은 이제 소비자 홍보할 때 이런 거를 이용해서 홍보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군집 분석은 이런 의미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